가입했어요. 그 중에 이제 우리 피해자 연대 대표로 계신 목사님이 민영남 목사님이세요. 이분이 부산에 그 책임자로 계시면서 그 피해자 연대 위원장으로서 찾아오셨어요. 근데 인연을 잘 보세요. 제가 두 가지를 동시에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기 그 보혈 찬양하게 된 계기가 된 것은 영적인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걸 제가 알게 돼가지고 2000년도에 노무현 대통령이 처음 취임하고 나서 청와대에 가게 됐어요. 그때 청와대 신우회장님이시던 주대준 장로님께서 신우회장이셨어요. 그 주대준 장로님과 저희가 그때 처음 알게 됐습니다. 알게 됐는데 주대준 장로님께서 노태우 대통령 때부터 시작해서 저 아무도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장소였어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어도 청와대 가면 다 얼어버려요. 이 청와대라는 곳이 영적으로 아주 센 곳이에요. 그래서 저기 보면 여러 가지 그 불당 또 용의 그런 권세가 있는 것들이 많아서 신앙인들이 가서도 예배를 못 드려요. 그러다가 이제 주대준 장로님이 죽으면 죽음이다 하고 예배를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는 아주 직급이 낮았어요. 그때 이분이 어떻게 하셨냐 봤더니 잘 보세요. 청와대 저쪽에 원래 자리가 없다 보니까 청와대 앞에 저쪽에 분수대가 있습니다. 청와대 앞에. 그래 분수대 앞에 있는데 거기서 경호처에 있는 사람들이 훈련을 받아요. 거기가 연무관이라는 곳에 거기 조그만 데를 빌려서 예배를 조그맣게 시작했어요. 몇 사람이서. 그것이 점점 점점 커져가지고 청와대 안에서까지 예배가 시작됐고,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처음 당선되었을 때 그때 친구 목사님이 계세요. 그 친구 목사님이 바로 민영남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노무현 대통령하고 친구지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노무현 대통령도 어려울 때는 교회도 가고 이렇게 한 적이 있다고 하면서 그 목사님을 초청했는데 그때 주대준 장로님과 민영남 목사님 만나신 거예요. 근데 이 민영남 목사님하고 두 분이 만나보니까 어떠냐? 경남 산청에 또 같은 고향이야. 그리고 같이 신앙생활 하는 분이하고 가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주대준 장로님하고 그때 이제 그 민영남 목사님과 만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후에 저는 이제 주대준 장로님을 알게 돼서 청와대 신우회를 한 20년간 같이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다시피 <coughs> 세월호 사건이 터지기 직전에 어떻게 됐냐? 청와대 신우회 예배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세월호 직전에 세계 굿 전통 문화 공연대회라고 해서 그게 세계 굿 페스티벌을 벌였습니다. 그 다음에 국회에서도 그걸 벌렸어요. 그리고 한 사람의 리더가 사라지고 나니까 그 예배가 신회장이 누군가 있었지만 그 다음에 그냥 없어지면서 아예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주대준 장로님이 몇 년 전에 만나서 제가 이게 이런 식으로 돼서는 안 될 것 같고 영적으로 다시 회복돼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시작된 게 뭐냐면 4년 전에 종로경찰서에서 예배를 시작한 겁니다. 이 종로경찰서가 어떤 장소냐면 제일 좋은 장소예요. 돈도 안 내, 전기도 안 내. 그런데 거기가 3층에 쓰레기 보관 장소로 돼 있더라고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 장소를 제가 리모델링 했어요. 그래서 몇 사람이서 코로나 시기에 예배 못 드릴 때 서너 명이서 예배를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절체절명의 위기에서는 일반 찬양 갖고는, 은혜로운 찬양 갖고는 안 됩니다. 강력한 치유하는, 전쟁 중에는 전쟁의 찬양이 있고 군가와 같은 찬양이 있고 또 병이 들었을 때는 귀신을 쫓아내는 찬양이 있어요. 그 찬양이 뭐냐? 전부 보혈 찬양입니다. 여러분, 조용기 목사님도 기적을 행할 때는 반드시 보혈 찬양 기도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귀신아 떠나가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 보혈 찬양을 하게 됐다가 그 문재인 정부에서 예배를 중지했잖아요. 하나도 못하게 했어요. 코로나 감염된다고. 성경에서 바이러스가 옮겨간다. 다 거짓말이죠. 지하철이 다 운행될 때도 야외에서 예배 드리면 큰일 난다고 거짓말 쳐가지고 예배를 중단시켰어요. 그래서 그 소송을 제가 맡아서 이 손현보 목사님이 예배 자유, 예배를 예자연이라고 해서 예배 자유를 연대를 했는데 제가 그 소송을 맡질 않았어요, 처음에. 그런데 기존에 전과가 있는 교회는 한 명도 못 드린다 해서 반발하게 됐어요. 그 소송을 아무도 안 해준다고 해서 제가 맡아가지고 그 항소를 해가지고 결국 그 소송의 영향으로 해서 그게 19명이 열리고 그 다음에 49명이 열리고 99명이 열렸다가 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그 사건이 이제 완전히 예배의 자유가 풀렸죠. 그래서 그때 이 예배를 못 드리다 보니까 마치 여러분들이 다 숨을 못 쉬는 거 답답해서 야외로 처음 들고 나간 게 캐리어 들고 나가게 된 게 광화문의 보혈 찬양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하다 보니까 그 장소에 와 보니까 영적인 것들이 되게 있더라는 거예요. 이쪽도 아무리 애국운동을 하더라도 너무 강하게 하다 보니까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싶어서 계속 찬양을 했던 것이고, 또 좌파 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뭘 갖고 오냐, 민주노총 특히 뭘 갖고 오냐면 특이해요. 항상 우리가 보면 장례식 할 때 만장 있잖아요. 만장을 꼭 끌고 와요. 그리고 꼭 끌고 오는 게 뱀, 구렁이, 용 뭐 이런 걸 끌고 다녀요. 이 용 형상을. 그래서 제가 보혈 찬양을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냐? 동화면세점 앞에서 그 찬양을 저희가 작게 이렇게만 해도 처음에 계속 오라고 해도 안 와요. 귀신이 귀신처럼 아는 거예요. 그거 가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그들의 메시지는 뭐예요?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다는데 우리는 템포가 어때요? 상황과 상관없이 기쁘다, 즐겁다, 감사한다 이러니까 템포가 안 맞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집회할 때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그냥 빨빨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세요. 오늘도 저 뒤를 한번 보세요. 너무 신기한 게 여러분 보세요. 뒤를 쫙 보세요. 여기 여러분 땅을 밟고 찬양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저기 지금 집회 중이잖아요. 엄청난 집회를 하는데 일로 안 오는 이유가 있죠. 마치 여기 천사들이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딱 여기가 경계선상에 딱 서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찬양이 엄청난 힘을 갖고 있다고 해서 제가 이 찬양을 했던 것인데, 이게 주위에서 뭐라 그러냐면 사이비 굿잔치한다 뭐 이렇게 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번에 아까 왔던 민영남 목사님이 와서 보더니 제가 왜 보혈 찬양하는지를 쭉 설명했던 거예요. 또 정기영 대표님도 뭐라 그러냐면 쇼를 한다 뭐 이러는 거예요. 쇼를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각 사람에게 분량대로 부어주십니다.
아멘.
어떤 모습으로 시작했던 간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다 변화시켜요. 그래 보혈 찬양이 어떤 능력, 왜 제가 저쪽이든 이쪽이든 아무도 신경 안 써 계속 해주면 흥분하는 사람들은 캄 다운 됩니다. 우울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올려줘요. 이게 신기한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 오는 사람도 마음이 상해서 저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위로해줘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줘요.
뭘로 해야 돼요? 보혈 찬양 위로해주는 거예요. 또 이쪽에 우리가 말한 탄핵을 반대하는 분들도 나라가 망했다고 어떻게 하면 좋냐고 이렇게 하지만 그것도 누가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렇게 싫어하는 오동훈이가 가장 1등 공신이에요. 수사를 개판치도록 하도록 이분이 개판치려고 개판친 게 아니에요. 자기 나름대로 잘하던 게 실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일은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강력한 적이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더스 안에도 보면 여러분도 간증하세요. 내가 회생을 잘 알려고 한 게 아니에요. 파산을 해보니까 파산 결과가 아무것도 없다는 걸 관재인이 1등 공신이에요. 보고서가 나오니까 뭐예요? 하나도 못 받는다고 딱 보고서를 쓰잖아요. 그리고 5년 걸린다. 차라리 그럴 바에 우리끼리 하는 게 안 나아요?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파산이 아닌 회생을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언남동 용인병원도 내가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이상은 회장이 했던 것인데 허가가 없어진다 그래서 나는 허가 없어지면 없어지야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안 된다고 해가지고 거꾸로 그쪽에서 하게 된 것 뿐이에요. 뭐 내가 그 뭐 병원을 운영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모두의 것이고, 여러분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채권 수익가 지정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피해자 연대께 밖에서 아무리 뛰어다니면 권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억울한 게 있으니 안에 들어와서 같이 얘기하고, 뭐 예를 들어서 불만 있으면 같이 얘기하면 되고, 서로가 불만 될 게 있으면 조정이 하면 다 조정돼요, 안 돼요?
됩니다.
다 조정이 돼요. 그렇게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모두가 어제 공식적으로 채권자 피해자 연대에서 발표를 했어요. 이성희가 꼭 나쁜 것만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그래서 신뢰할 수 있다. 그게 신기한 게 내가 책을 줬잖아요. 그 책의 서문을 누가 썼냐면 주대준 장로님이 출판을 했어요. 서문을 주대준 장로 해놓으니까 민영남 목사님이 가면서 읽어보다 깜짝 놀란 거예요. 거기 누가 있어요? 주대준 장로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가 싹 풀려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 대한민국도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쪽이 장소에 청와대가 지금 비어 있지만 청와대는 용산이 될 수가 없어요. 용산은 그 단어 자체로 뭐예요? 국방부가 있지만 영어로는 어떻게 되냐? 여러분, Dragon Hill이에요. Dragon Hill. 예?
맞습니다.
Dragon Hill에서 뭔 일이 되겠어요?
예.
하나님께서 여기 했던 경복궁 앞으로 다시 와야 됩니다. 나중에는.
맞습니다.
와야 되는데 지금 집이 비어 있어요. 비어 있으니까 좋은 점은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시끄럽게 해도 민원이 없어갖고 소리 낮춰달라는 소리를 안 해요. 원래 있으면 대통령이 저기 있으면 우리가 찬양하면 대통령이 전화해갖고 좀 시끄럽다고 낮추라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의정부터가.